자, 오일 매도 한번 들어갑시다.
매도 체결.
7343 매도
Couldn't stop the world from turning. It was like whirlwind, scattered us like leaves.
가자!
But I'm stuck inside a feeling.
여기도 익절 15tick 볼게요.
매도 체결.
자, 아쉽게 손절됐습니다. 자, 정말 집중합니다. 집중. 지금까지 몸풀기.
Check this out.
배터리 충전 들어갔습니다. 자, 오일 매수 한번 들어갑시다.
매수 체결.
7378 매수, 7377 매수.
매도 체결.
자, 아쉽게 손절됐어요.
당장 가서 그 새끼 잡아.
제가 오늘 냉방병 때문에 텐션이 무너지다 보니까 장에 대응을 좀 잘 하지를 못했네요. 큰 손실은 안 나셨다 보고요. 저 쌍코피 좀 텐션 회복해서 내일 꼭 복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